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트리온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이 영업이익이 40% 급증했네요. 3분기 주요 상장사 실적 셀트리온 40%, 한온시스템 30%, 코오롱인더 69%, 경동나비엔 18%, 휴켐스 마이너스 17%, 영진약품 흑자 전환, CJ프레시웨이 32%, FNF 89.3% 영업이익이 증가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순이익보다는, 단기 순이익보다는 영업이익인데, 쉽게 말해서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 판매를 통한 이익의 증가, 단순히 셀트리온이 회사 땅을 팔아서 혹은 자산을 팔아서 회사 접으려고 단기 순이익이 늘어나 버리면 큰일 나는 거죠. 근데 내가 장사를 하고 있는데 치킨이 많이 팔려서 돈을 많이 버는 건 당연히 좋은 거겠죠. 마찬가지입니다. 한온시스템, 코오롱인더, 경동나비엔, CJ프레시웨이, FNF 이런 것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문제는 이런 종목들이 이미 주가가 급등해 있다면 그거는 fait accompli 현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미리 기존의 실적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이미 올라갔고 오늘 실적 발표하면서 급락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고요. 이제 바닥을 벅벅 끼다가 예상 실적보다 어닝 서프라이즈, 깜짝 놀랄 실적을 발표하면 이제 그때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거를 좀 구별해서 차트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아니 볼 수는 없습니다. 차트를 항상 체크해야 돼요. 우선 어쨌든 저쨌든 셀트리온이 바이오 약품 복제약 바이오시밀러의 판매 호조를 앞세워서 전년 대비 40%, 그러니까 작년보다 좋았다 이 얘기인 거죠. 예, 올해는 3분기 영업이익이 1,031억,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0% 늘었다. 증권가 예상치 1,066억, 이미 예상했던 부분인데 조금 낮다. 이제 이런 건 약간 또 만약에 주가가 급등해 있다면 어떻게 되겠죠? 조금 소폭 하락할 수 있겠죠? 왜? 기대치보다 낮으니까. 이런 게 좀 약간 주식시장에서는 애매모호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매출액은 2,891억, 작년 동기 대비 25.1% 증가, 순이익은 616억, 12% 증가. 트룩시마의 공급이 확대되고 램시마 SC의 유럽 조기 진출이 실적을 증가시켰다. 뭐 이런 얘기네요. 자가면역 질환 치료용 바이오시밀러 램시마는 성분명 인플릭시맙, 이름을 좀 쉽게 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우리나라 말이 아니니까 그렇겠죠. 기존 정맥주사 제형, 피하주사 제형으로 변경해 만든 제품이다. 뭐 이런 거네요. 지난해 유럽 의약품청 EMA 산하 약물 사용 자문이, 잠깐만요.
허가 승인 권고받았다. 또 자회사 셀트리온 제약에서는 고덱스 등 케미컬 의약품의 매출이 늘어나고 다국적 제약사 테바의 편두통 치료제인 아조비를 위탁 생산하기로 계약하는 데 따라 매출이 추가 발생한 것도 실적에 영향을 미쳤다고 덧붙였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램시마 SC의 조기 출시와 트룩시마의 미국 진출에 따라서 매출액이 증가했다. 뭐 이런 얘기하네요. 2030년까지 후속 바이오시밀러 허가받고 성장을 지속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셀트리온 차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자, 우선 지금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듯이 일단은 현재 <clears throat> 일목균형표 후행 span과 선행 span, 네, 한번 다시 천천히 한번 또 복습하는 의미에서 보겠습니다. 자, 우선 후행 span, 여기 보이시는 보라색 선 후행 span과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선행 span 1과 2, 지금 이제 양운으로 전환했죠. 1, 2. 자, 양운을 타고 채널을 만들어서 기준선과 전환선, 기준선, 전환선을 타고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순항을 하고 있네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셀트리온이 이런 식으로 실적이 호조되고 기업의 가치가 서서히 서서히 증가한다면 이 캔들들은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기본적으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전환선 한 10일 이동 평균선 정도 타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조금 이제 악재가 터지거나 글로벌 경기 악화라든지 뭐 미중 무역 협상의 <clears throat> 문제라든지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예기치 못한 글로벌 악재가 발생하면, 죄송합니다. 목이 갑자기, 네, 글로벌 악재가 발생하게 되면 그때 이제 21선 기준선 정도를 터치를 하겠죠. 테스트를 하겠죠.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를 잘 받고 견뎌낸다면 어느 정도 기준선과 전환선을 타고 따라갈 겁니다. 그 선상에서는 이제 좀 장기적으로 기업을 좀 바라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셀트리온의 어떤 흐름을 뭐 우리가 뭐 그런 거죠. 아, 내가 어떻게 딱 정확하게 셀트리온의 고점을 알고 저점을 알고 무슨 일이 일어나고 내부자 정보가 어떻게 돌고 있고 지금 회사가 어째 좋아지고 있나 나빠지고 있나 맨날 일일이 체크를 하지 않은 이상은 확인하기가 힘듭니다. 정작 회사를 다니는 직원들도 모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대기업 다니는 사람들, 뭐 SK, 삼성 다니는 사람들 직원이 주가 예측하나요? 못합니다. 제 아는 동생 삼성전자 지금 뭐 계획부, 매출 계획부 있어요. 몰라요, 걔. 제가 물어보면 제가 지난달 만났을 땐가 지지난달이네요. 45,000원인데 아, 삼성전자 절대 사지 마 이랬어요. <laughs> 아, 안 된다, 삼성전자 안 된다. 시스템 반도체 어떻게 되고 있는데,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거 답 없다, 답 없다. 돈 때려 붓고 있다. 근데 지금 얼마야? 53,000원입니다. 예. 그래요. 주식이 그런 겁니다. 정작 본인이 다니고 있는데도 몰라요. 왜? 본인이 너무 많이 알아서. 쓸데없이 너무 많이 알아서. 안 좋은 것까지 너무 많이 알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이 의외로 이런 게 있어요. 뭐 최근에도 뭐 많이 지금 HLB 얘기했지만 HLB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안다고 그 주식의 가격을 정확하게 예측하냐? 그건 아닙니다. 그러면 뭐 우리 삼성전자 뭐 뿐만 아니라 모든 기업들의 오너들은 그 회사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데 그럼 그 회사 주가 예측을 딱딱딱 할까요? 아니요. 절대 못합니다. 왜냐하면요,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관 투자자도 있고요. 외국인 기관 투자자도 있고요. 뭐 국내 개인 투자자도 있고요. 국내 고수 투자자도 있고요. 진짜 처음 주식 사는 사람도 있고요. 그다음에 정보 받아서 사는 사람도 있고요. 수많은 수천 명의 수만 명의 투자자들이 주식을 샀다 팔았다 하다 보니까 이게 도무지 좀채 지가 가야 될 길을 못 가고 엉뚱한 길을 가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간혹 있다기보단 많이 있죠. 예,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갑자기 생뚱맞게 느닷없이 뭐 테마섹이 지분 정리하겠다 이러면 또 주가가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거든요. 예. 얼마 전에도 뭐 정리하고 뭐 블록딜 나오고 뭐 갑자기 뭐 기관 투자자가 뭐 매도하고 뭐 한번 수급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수급을 체크하죠. 기관이 뭐 오늘부터 주구장창 파는 거야. 아, 이제 뭐 어떤 한 개 투자 기관에서 기타 법인에서 나는 셀트리온 다 정리하련다. 뭐 그만큼 지금 아무리 회사 좋아도 나는 셀트리온 지겹다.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주가가 의외로 여기 기준선을 돌파하거나 이렇게 빠질 수가 있겠죠. 아무리 좋은 실적에도. 왜? 좋은 실적이 나와야지 내 주식을 누군가 사주니까. 악재가 나왔을 때 주식을 팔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급락이죠. 여기까지 14만원, 13만원 그냥 직전 저점 붕괴시키겠죠. 이제 그런 의미로서 판다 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아우, 주가가 안 올라가네. 여기서 미친 듯이 사버리면 뭐 상한가 가고 뭐 급등하겠죠. 예, 그런 것들이 수급과 그 다음에 이슈와 그 다음에 뭐 지금 캔들의 모습과 차트의 흐름과 일목균형표와 뭐 이동평균선과 이런 모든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흐름과 테마섹과 뭐 블록넷 펀드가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국내 뭐 바이오 펀드가 또 활성화된다든지 아니면 개미들의 눈먼 돈이 들어온다든지 아니면 강남의 큰 손이 막 사겠다든지 이런 모든 복합적인 요소들이 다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서 셀트리온 주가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21만원 돌파되고 뭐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네, 주식이 쉽지 않습니다. 뭐 이번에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주식시장을 바라보면서 이거 도대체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싶을 정도로 머리가 띵 했을 겁니다. 네, 저도 마찬가지고요. 뭐 HLB만 보더라도 이게 도대체 주식이 급등했다, 급락했다, 오늘은 또 어떻게 될지 또 궁금한데 그만큼 주식이 어렵습니다. 예, 그런 만큼 우리는 계속 무엇을 해야 되죠? 예, 계속 관찰을 하고 기록을 하고 공부를 하고 투자 실패를 하고 투자 성공을 하고 계속 반복을 해야 됩니다. 그걸 안 하고서는 얻어지는 건 하나도 없다. 뭐 계속 넘어져도 계속 일어서야 되고요. 또 잘 될 때도 있지만 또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뭐 끊임없이 잘 될 수는 없고요. 끊임없이 안 될 수도 없습니다. 주식시장이란 곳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 개념인 분산 투자를 아니할 수 없고 기본적으로 근데 내가 너무 확신한다. 그때는 뭐 집중 투자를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그거는 이제 본인 판단입니다. 집중 투자할지 분산 투자할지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분산 투자. 근데 나는 여기에 인생을 걸겠다. 그럼 집중 투자. 그리고 현금으로 투자할지 내가 돈을 빌려서 투자할지 마찬가지죠. 나는 안전하게 내 돈만 투자하련다. 아니야. 나는 내 인생을 걸겠어. 내가 이렇게 쪼졸하게 사느니 그냥 한 방 크게 먹고 나올래. 뭐 이런 <laughs> 생각. 이건 본인이 판단하는 거죠. 예. 그런 수많은 의사결정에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결론적으로 모든 것은 본인 책임이다 라는 거를 또 말씀드리면서 일단 셀트리온이 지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고 하겠고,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잠깐 뭐 봤던 뭐 이런 기업들, 뭐 한온시스템이라든지 코오롱인더 한번 볼까요? 코오롱인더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코오롱인더가 주가가 많이 빠졌을 건데 이러면서 주가를 또 하나 뭐 건지는 거죠. 뭐 아, 올라가 버렸네 이미. 그냥 36,000원대가 보긴 봤는데 이미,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미 실적이 좋아진다는 거를 이미 이제 알고 있었고, 실적 발표하고 나서도 좋았을 거고, 아, 내년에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야, 7만원 목표가. 이러면 또 이제 얘기가 달라지지. 그 다음에 FNF 마지막으로 하나만. 야, 이 아이도 씨, 그렇지. 그래, 실적이 좋으면 이렇게 주가가 <laughs> 신고가를 가고 가야 되는데, 실적이 좋은데도 안 가는 주식들이 간혹 있긴 합니다. 네, 세상 일이란 알 수가 없는 거니까요. 아무튼 오늘 또 성공 투자하시고 오늘 증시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